여러분은 지금까지 생활 풍수와 인테리어에 관심을 가지고 많은 영상을 시청하고 그에 따라 실천해 왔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풍수는 작은 운을 모아가는 행위이기에 언젠간 꼭 대운으로 보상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아셨나요? 집안의 풍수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외출 시 몸에 지니고 다니면 재물과 복이 절로 들어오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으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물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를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 외출 시 이러한 아이템들을 꼭 착용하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많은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풍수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외출 시 몸에 지니고 다니면 복이 들어오는 물건 중 첫 번째로는 지갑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갑은 모두가 가지고 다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이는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요즘에는 스마트폰을 통한 결제나 스마트폰 케이스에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지갑을 들고 다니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풍수에서는 지갑을 재물이 모이는 집으로 여기기 때문에 지갑은 매우 중요합니다. 지갑은 돈의 집이죠. 여러분이 어디에서 잠을 자나요? 집에서 자는 거죠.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잠깐 나갈 수는 있어도 집으로 돌아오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때 돈의 집인 지갑이 없으면 떠난 돈이 다시 들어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분들이 지갑을 간과하고 외출할 때 지갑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스마트폰 케이스를 지갑처럼 사용하는 분들이 계시면 그러한 분들도 지갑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반드시 지갑을 안주머니나 가방에 넣고 다녀야 합니다. 스마트폰 케이스 지갑은 명심해야 할 것은 말 그대로 지갑이지만 절대로 진정한 지갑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명심하고 지갑을 꼭 가지고 다니십시오. 만약 낡고 해진 지갑이라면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집이 더럽다면 청소하고 환기시키는데 더러운 집에는 들어가기 싫어하겠죠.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갑이 깨끗하고 청결해야 돈이 다시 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지갑이 낡았다면 새 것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비싼 지갑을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장지갑이 좋다는 말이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가지 더 당부드릴 점은 지갑 안에 10,000원짜리 지폐 하나는 꼭 넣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외출 시 몸에 지니고 다니면 복이 들어오는 물건 중 두 번째는 복주머니입니다. 복주머니의 앞면에는 한자로 복이 쓰여져 있습니다. 특히 빨간 복주머니에 황금빛으로 복이 쓰여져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빨간색과 황금색은 재물을 상징하며 복이 쓰여진 것만으로도 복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복주머니 안에는 번영의 의미를 담은 50원을 꼭 넣어주세요. 50원에는 벼 이삭이 그려져 있어 그 자체로 재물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외출 시 복주머니에 꼭 50원 한 개를 넣고 다니시면 필히 복이 절로 들어와 번영을 이룰 것입니다. 물론 복주머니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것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주머니는 외출 시 가방을 들고 나갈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가방에 넣어 다니는 복주머니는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보여서는 안 됩니다. 복주머니와 50원이 주는 복은 개인적인 것으로 남에게 보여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그것을 본다면 복을 빼앗길 수 있다는 속설이 있을 정도로 복주머니를 가방의 구석에 넣고 아무도 못 보게 해야 합니다. 따라서 집에 있는 모든 가방에 복주머니를 넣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50원 동전은 꼭 새 것일 필요는 없습니다. 사용된 동전이어도 상관없으니 복주머니에 꼭 50원을 넣어 다니시기 바랍니다. 외출 시 몸에 지니고 다니면 복이 들어오는 물건 중 다섯 번째는 로또 용지입니다. 로또를 한 번쯤은 구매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일주일이 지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로또 용지를 버리곤 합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절대로 로또 용지를 버리면 안 됩니다. 로또 용지를 어떻게 다루고 보관하느냐가 바로 여러분의 재물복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로또 용지를 절대로 접어서는 안 됩니다. 그 대신 책에 반듯하게 끼워 넣어 보관하셔야 합니다. 책과 로또 용지는 매우 좋은 궁합을 이룹니다. 로또 1등에 당첨되면 거액의 돈을 수령하는데 이는 보이지 않는 재물로 재물이 땅속에 숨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책은 목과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로또 용지와 책은 최상의 궁합을 이루는 것입니다. 로또 용지를 끼운 책을 항상 가방에 지니거나 가지고 다니기 힘들다면 집안의 책장에 보관하세요. 이런 행동들이 여러분에게 재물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처음에는 생소한 내용일 수 있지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외출 시 몸에 지니고 다니면 복이 들어오는 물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지갑. 둘째, 오색실. 셋째, 복주머니에 50원 동전. 넷째, 반지. 다섯째, 로또 용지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기억하고 반드시 실천하세요. 모든 것을 다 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두 가지만 해도 효과가 충분할 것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또한 풍수는 작은 운을 모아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드는 행위임을 명심하세요. 이것들이 모든 사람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작은 운을 하나씩 모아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허투루 생각하지 말고 꼭 실천하여 재물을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